예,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특별법 전면 개정 안 중에 논란이 됐던 관심이 되고 있던 것 중에 하나가 교원의 휴복직이 가능해서 교육감, 교육위원 출마 가능하게 하게 있는데요.
예.
뭐 장단점이 있을 거고 아직 통과도 안 됐고 여러 가지 과정은 남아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좀 제주도 교육청에서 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교원이 휴복직 가능하게 될 경우에 학교의 정치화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점이 제일 우려하고 있는데 교육감님의 기본적인 생각은 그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그게 대해서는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시는 건지.
늘 그런 우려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학 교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지금 학교에서 교육 부문에 어떻게 참여할 것이냐, 이게 조금 미묘한 여러 가지 영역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무직이 교육위원회에 출마할 수 있겠느냐, 이게 교육 경력으로 들어가는가, 그리고 그렇게 되고 이들은 정치적 자유가 있는 곳이니까요. 그런 가운데 교사들이 기존하고 다른 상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존에 우려했던 상황과 다르게 최근에 교육 공무직, 일반 행정직, 교사 이렇게 크게 교원 나눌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참여 기회를 열어놓는 게 좀 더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그리고 정치적 우려라는 것은 교육이란 게 그렇게 도민이나 학부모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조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가능성을 열어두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